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 오늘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명언을 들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성공을 이루는 가장 큰 스승이다. 실패 없이는 진정한 성공도 없다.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오늘의 실패는 내일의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다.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시련과 역경이 클수록 우리는 더 강한 인물이 된다. 두려워하지 않는 자만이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다. 두려움을 넘어서라. 도전의 증거이다. 도전 없는 삶은 아무런 성취도 없다. 경험할 때마다 우리 자신에게 묻자. 이 실패에서 내가 배울 점은 무엇인가? 우리를 이끌어주는 나침반이다. 더 나은 방향을 제시해준다. 실패를 향한 긍정적인 태도가 곧 성공의 문을 연다. 오늘의 걸림돌이 내일의 디딤돌이 될 것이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한다. 그 순간들이야말로 우리가 성장하는 시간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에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주는 표지판이다. 왜냐하면 실패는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이끄는 힘이 있다. 두려움 속에서 성장의 씨앗을 발견하라. 그것이 바로 인생의 진정한 의미이다. 변화의 전조이다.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된다. 용기를 내어라. 이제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배우는 길을 선택하라. 마침내 성공은 우리의 용기와 인내의 결과임을 알게 될 것이다. 실패 없는 성공은 없다. 오늘의 실패가 당신을 더 멀리 데려갈 내일의 성공을 준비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용기와 희망으로 맞서라. 그것이 당신의 운명을 바꿀 것이다. 그것은 두려움을 넘어섬으로써 진정한 내가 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실패는 좌절이 아닌 내가 성장하는 발판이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게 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다. 끝없이 도전하는 자만이 진정한 성공을 맛볼 수 있다. 모든 실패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이다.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자. 두려움을 이겨내고 당신의 꿈을 향해 걸어가라. 당신의 내일은 오늘의 실패에서 시작된다. 당신은 모든 실패 속에서 성장할 기회를 찾을 수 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성취를 이끄는 발판임을 기억하라. 그 어떤 실패도 헛되지 않으며 각 고비마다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진정한 성공은 실패를 통해 배우고 도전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다. 인생은 우리에게 무한한 도전과 기회를 제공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경험과 배움이 결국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 두려움을 버리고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라. 멈추지 않고 도전하는 그 길 끝에 당신이 꿈꾸는 성공이 기다리고 있다. 용기를 내어 오늘의 실패를 받아들이고 내일의 성공으로 나아가자. 당신의 꿈은 당신의 두려움을 이기는 순간 시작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당신을 더 강하고 위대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